준비되셨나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의 덕터 요미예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처방해드릴 문장은요. 이번 주말에 드라이브 갈까? 네, 이 표현입니다. 뭔가 데이트 신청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은 표현이죠. 자, 이 표현을 일본어로 자연스럽게 말해볼게요. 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 네, 이렇게 말하면 돼요. 今週末 이거 이번 주말이라는 뜻이고요. 드라이브, 네, 이거는 드라이브죠. 발음이 비슷하니까 괜찮고요. でも, にでも는 뭐뭐라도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 이거는 갈까 라고 권유할 때 쓰는 표현이고요. 기본형은 行く, 가다죠. 가다의 의지형인데요. 의지형을 그냥 상대방에게 쓰면은 그냥 가자라든가 뭐 하자라는 권유하는 표현입니다. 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 네, 이 드라이브 이 부분을 만약에 영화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 映画라는 말을 넣으면 되죠. 映画にでも行こうか 라고 하시면 되고요. 밥을 같이 먹고 싶어요. 네, 식사를 같이 하고 싶어요. 그러면 食事라는 말을 넣고 食事にでも行こうか. 네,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말해볼게요. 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 네, 자, 오늘도 일본어 구조 완료! お大事に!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今週末、ドライブにでも行こうか。